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트럭 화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들이 트럭을 망가뜨렸습니다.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누가 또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느낌이 이 총. 누가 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화난 거지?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느낌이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만, 난 배신. 이 총 팔아버릴까? 나? 확실해? 이 총 팔아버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느낌이 안 좋아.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훈련은 됐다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에 건설 좀 해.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나의 자치령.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끝났다. 다음 교전을 준비하라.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업그레이드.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확실해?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좀 봐라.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해.
근위병을 확대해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대지 파괴포 완성.
나의 자치령이다.
오염된 강타 사용 가능.
옳든 그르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나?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있잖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를 준비를 해.
알아서 하라고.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거기 업그레이드 끝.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거긴 건설 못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알아서 하라고.
거긴 건설 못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거긴 건설 못해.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분부대로.
거긴 건설 못해.
폭파 완료.
있잖아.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훌륭합니다. 목표로부터 어떤 활동 신호도 감지되지 않습니다.
이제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기관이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배쇄진을 쳐야 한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연구 전초기지의 신호가 약했던 모양입니다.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군요.
나한테 불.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구조물이 전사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럭을 옮겨다 주십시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보이지 않는 적이 놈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있잖아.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놈들 발밑의 땅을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거기엔 건설
나의 자치령이다.
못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
모든 자료를 종합해봤을 때 목표가 소멸된 것 같습니다.
배쇄진을 쳐야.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상급기관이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침착하게. 동맹 기지가 위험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나의 자치령이다.
와, 보급품이.
옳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훌륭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적들이 트럭을 망가뜨렸습니다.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트럭을 하나 더 찾았습니다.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네. 명령대로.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연구 전초기지까지 가지 못했는데 방송이 멈췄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기지를 노리고 있어.
새 트럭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방에 적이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 중이야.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망가뜨렸습니다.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새 트럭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너희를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함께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